안녕하세요. 민승기노무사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가장 자주 질문하는 내용, 실업급여 신청하기 전에 알바를 해도 괜찮나요? 그리고 잠깐 일했는데 실업급여가 안 된다고 하던데 정말 그런가요? 이 두 가지를 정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직 후 바로 실업급여를 신청하는 것은 문제 없습니다. 하지만 생활비 때문에 또는 지인의 부탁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며칠씩 일을 해야 하는 상황도 많이 발생합니다. 이때 그 일이 실업급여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가 핵심입니다. 먼저 가장 중요한 개념은 알바와 취업, 즉 일용직과 상용직의 구분입니다. 실업급여에서 말하는 알바는 대부분 일용직 근로를 의미합니다. 오늘 하루 일하고 그날 임금을 받는 형태죠. 예를 들어 오늘 하루만 도와줄래? 라는 요청이 바로 일용직입니다. 반면에 한 달 동안 하루 네 시간씩 일해줘 라고 한다면 이건 알바가 아니라 상용직 근로계약입니다. 근로기간이 정해졌기 때문입니다. 왜 이 구분이 중요할까요? 상용직으로 근무하면 실업급여 심사에서 마지막 사업장의 퇴사 사유가 새롭게 적용되기 때문입니다. 예를 들어 한 달 계약을 하고 사흘 만에 그만두면 그 퇴사는 자진퇴사가 되고 실업급여가 불가능합니다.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놓칩니다. 두 번째로 실업급여 신청 전 한 달 동안 얼마나 일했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. 신청일 이전 한 달 동안의 근로일수가 십 일 미만일 것, 이 기준을 충족하면 바로 실업급여 신청이 가능합니다. 그러면 이런 질문이 나옵니다. 십 일 이상 일하면 실업급여 못 받나요? 정답은 받을 수 있습니다. 다만 일용직 근로일수가 십 일 이상이면 신청일을 바로 진행할 수 없고 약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지난 뒤 다시 신청해야 합니다. 그리고 한 가지를 더 구분해야 합니다. 이 십 일 기준은 일용직 자체로 실업급여를 신청하는 경우에 적용되는 규정입니다. 하지만 상용직에서 퇴사한 뒤 실업급여 신청 전에 일용직을 잠깐 하는 경우라면 십 일 미만 근로가 특히 중요합니다. 십 일을 넘기면 새로운 주된 근로로 판단될 위험이 있고 하루 네 시간씩 반복 근로하면 소정 근로시간이 불리하게 조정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상용직 퇴사 후 일용직을 해야 한다면 최소 하루 여덟 시간 구조로 십 일 미만 근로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. 세 번째는 프리랜서입니다. 사업소득을 공제한다고 해서 모두 동일하게 취급되지는 않습니다. 프리랜서 업무가 기간을 정하거나 지속되는 형태라면 그 프리랜서 사업장이 마지막 근무지가 되어 실업급여 신청 자체가 불가능해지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. 따라서 프리랜서 업무는 이틀, 사흘 정도의 일회성 단기 작업만 하거나 아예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. 실무에서 이 부분을 잘못 이해해 불이익을 받는 사례가 정말 많습니다.
마지막으로 가장 많은 오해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십 일 미만이면 실업급여 받으면서도 알바해도 되나요? 절대 아닙니다. 십 일 미만 근로가 허용되는 것은 실업급여 신청 이전에만 적용됩니다. 신청 이후에는 하루라도 근로 또는 소득이 발생하면 반드시 고용센터에 신고해야 합니다. 신고하지 않으면 부정수급으로 처벌됩니다. 실업급여는 실직 이후 재취업을 준비하는 데 매우 중요한 제도입니다. 하지만 규정을 정확히 이해하지 못해 불이익을 받는 사례가 빈번합니다. 오늘 설명이 실업급여 신청 전 알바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명확한 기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지금까지 민승기노무사였습니다.